지난 3일 소외된 이웃과 난치병 어린이를 돕기 위한 제7회 천사데이 마라톤 대회가 동두천시 종합운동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마라톤은 천사운동본부가 주최하여 2002년 이후 올해로 7번째를 맞는 마라톤이며 시민과 천사운동 후원자 등 2천여 명이 참여한 뜻깊은 마라톤이었습니다. 대회는 천사를 의미하는 10시 04분 10.04km를 완주하는 마라톤을 시작으로 5km 일반인 대회와 104m 유아 걸음대회로 나눠 진행됐으며 마라톤 코스는 종합운동장에서 출발하여 국민마트, 보산초교, 미2사단, 오렌지마트로 구성됐습니다. 이날 대회는 10km 이상 남자부 3명에 대한 시상과 여자부 3명에 대한 시상을 진행하여 남자부 1위 홍순빈, 2위 천종옥, 3위 이동관 씨가, 여자부에서는 1위 김월미, 2위 허선화, 3위 이종순 씨가 각각 차지했습니다. 5km에서는 남자부 1위 윤성진, 2위 박현우, 3위 박기덕 씨, 여자부 1위 유남순, 2위 이명애, 3위 이인희 씨가 각각 차지했으며 입상자들에게는 경품 및 상금이 수여됐습니다.
행사가 있는 건 알고 있었는데 올해 처음으로 참여하게 됐거든요. 근데 와서 보니까 사람들도 많고 행사도 여러 가지 많이 해서 참여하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이날 천사 마라톤 대회에서는 마라톤 대회 이외에 페이스 페인팅과 풍선아트, 수지침 부스가 운영됐으며 갖가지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태권도 연합회의 태권도 시범과 사동초교 시그너스 밴드의 공연, 생연일동 에어로빅 이외에도 벨리댄스와 28사단 군악대 공연, 소아동아리 천사송의 공연과 시민 참여로 이루어진 순수 시민 공연 등으로 풍성한 공연이 준비됐습니다. 또한 이날 천사 마라톤 대회에는 아모레 사랑의 봉사단이 참여해 봉사활동을 하며 더욱더 뜻깊은 마라톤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 굉장히 기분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 우리 아모레 사랑 봉사단이 천사대에 이렇게 참석하고 한 일원으로 참석해서 대단히 기쁩니다. 올해 처음 참석했지만 매년 참석하고 이런 뜻깊은 자리에 우리 200명 카운슬러는 항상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천사데이는 4일 KBS 2010 대국민 천사 프로젝트 80일간의 약속, 천사를 찾습니다라는 프로그램과 함께 저녁 7시 10분부터 75분간 전국에 생방송됩니다.
비가 올 줄 알았는데 비도 그쳐주시고 참 좋은 날을 주셔서 아주 고맙습니다. 다 천사들이 하나님하고 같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동두천의 천사운동본부가 천사대회를 동두천에 처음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지금까지 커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천사운동본부가 동두천 시민에 가까이 들어가가지고 시민들과 함께하는 그런 천사운동본부가 되도록 더욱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천사운동본부 관계자는 행사를 통해 마련된 기금은 소외된 이웃과 난치병 어린이 환자를 위해 사용할 것이라며 이같이 좋은 의도를 갖고 진행하는 나눔운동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운영하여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